네, 안녕하세요. 강명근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내년도 코스피 시장 전망과 그리고 유망 업종 그리고 유망 섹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잘 보셔야 내년도 주식 대박의 길로 나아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 뭐 기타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아래 링크 클릭하셔서 연락 주셔도 되시고요. 전화번호 활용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내년도 주식시장 잡으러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해 우리 증시부터 일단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죠. 올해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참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진 꼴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미중 간 무역 분쟁 이슈가 거의 우리 증시를 뒤덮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러면서도 또 중국의 또 경기 둔화세에 대한 영향으로 대중국 관련주도 굉장히 좋지 않았죠. 그러면서 또 일본에서 또 7월 달이죠. 또 수출 규제 관련해 가지고 또 시비를 걸어왔죠. 그 때문에 우리 증시 같은 경우에 정말 힘든 시전을 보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떻게 보면 대외적인 역풍에 철저하게 휘둘리면서 어떻게 보면 우리만 소외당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서 다행히도 좀 8월 달부터는 좀 8월 말 이후에는 좀 9월 들어서 좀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만은 MSCI rebalancing 이슈가 또 자리 잡으면서 또 외국인이 또 5조 원 넘게 또 매도를 하는 그런 또 모습을 또 보여줬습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지금 조금씩 이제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실제적으로 연초 대비 이제 한국 거래소에 나온 자료, 이제 주가 상승률 현황을 살펴보면요. 연초 대비 코스피 같은 경우는 거의 뭐 4%밖에 상승을 하지 않았죠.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지금 하락을 마이너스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이나 중국 같은 경우 무역 분쟁 당사자 같은 경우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계속해서 지금 상승세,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 연일 지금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상해지수 안 좋다 안 좋다 하지만은 상승률을 꽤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고요. 심지어 일본까지도 이렇게 연초 대비해서 큰 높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이거 어떻게 보면 내년도 이거 어떻게 되나 이런 생각들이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드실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시장에서는 대부분 좀 바닥론을 지금 논하고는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봤을 때도 좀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 이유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해 봤는데요. 일단 무역 분쟁 이슈에 대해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이슈가 완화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하도 말 나왔는데 결국은 이제 1단계, 그중 1단계 뭐 어느 단계까지 있을지는 몰라요. 그렇지만 1단계 관련해서는 이제 1월 초에 서명을 할 것이라고 이제 백악관에서 이미 지금 밝혔습니다. 아마 지금 대선을 이제 염두에 두고 그런 것 같죠. 그래서 1월 초에는 이제 그토록 원했던 합의문 공개를 할 것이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긍정적으로 시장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관련해서도 해서 계속해서 외신들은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보면은 미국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아주 지금 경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쉽게 해서 뭐 GDP 성장률도 뭐 견조하고요. 그러면서도 물가 수준도 굉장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FOMC 12월 회의에서도 봤듯이 우리가 뭐 인플레가 좀 만약에 우려되지 않는 한은 연준에서는 상당 기간 뭐 금리를 올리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좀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글로벌 PMI 지수도 그렇고요. ISM 제조업 지수도 확장 국면에 또 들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IMF에서 이제 신흥국 경제 성장률에 대해서 발표를 했는데요. 오히려 이제 선진국보다 지금 개발도상국, 뭐 중국을 비롯해서 우리나라 같은 이제 개발도상국의 성장률이 또 높아질 것이다, 또 이렇게 또 전망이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수출 위주의 국가지 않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지금 환율도 특히나 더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환율 같은 경우에 지금 원화 강세 지금 최근 들어 많이 하락을 했죠. 지금 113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서 외국인 순매수가 이제 그에 따라서 이제 유입되는 아주 긍정적으로 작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시장은 이제는 조금 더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지금 전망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아까 또 말씀드렸다시피 각국 은행에서는 계속해서 양적 완화 정책을 펴고 있기 때문에 또 글로벌 유동성이 굉장히 또 늘어나겠죠. 그래 되면 아무래도 안전자산보다는 위험자산 쪽으로 이제 돈이 전체적으로 몰릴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뭐 투자은행에서도 좀 좋은 전망이 나왔는데요. 보시면은 모건 스탠리나 골드만삭스, JP 모건에서 이제 우리나라 투자 의견을 이제 시장 비중에서 이제 비중 확대로 이제 어떻게 보면 높여 잡았다는 겁니다. 그 유망업종이나 근거를 이제 대부분 이제 IT나 기술주, 이제 테크 섹터 쪽으로 많이 좀 잡고 있죠. 이쪽에서 봤을 때 이쪽을 기반으로 해서 성장을 할 것이라 보는데요. 실제로 보면요, 지금 반도체 업황이 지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반등을 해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낸드 가격 같은 경우, 디램 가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내년 한 2월 정도 되면은 거의 기술적 반등이 쭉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재고도 거의 이제 정상화 수준에 이르렀다, 이렇게 보면서 가격도 안정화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 이제 반도체 업황이 이제 점점 이제 turnaround가 되고, 또 우리 증시 같은 경우는 아까 보시면 많이 하락을 했다고 했죠. 그러면서 저평가 국면에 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 증시를 글로벌 유동성에 힘입어서 좀 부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전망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최근에 보시면은 정부에서 또 강도 높은 지금 부동산 정책들이 나오고 있죠.
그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좀 우리 주식시장 쪽으로 또 갈 곳 없는 자금들이 좀 유입이 되지 않을까, 이런 또 기대 심리도 조금 있습니다. 뭐 물론 부동산 하시는 분들이 뭐 계속 주식을 하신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많이 한다는. 그리고 그 골드만삭스에서 보면요, 우리 이제 만약에 지금 왜 외국인들만 이렇게 우리 증시를 좋게 보느냐, 얘네 무슨 근거로 보느냐, 이래 비중 확대를 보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반도체를 근거로 해가지고 우리나라 지금 현재 지금 EPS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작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지 않았어요. 마이너스 33%로 거의 급락할 것으로 봐졌는데요. 올해 내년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22%로 이제 증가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의 이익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주식시장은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이다. 이제 그 중심이 바로 IT와 반도체 쪽에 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좀 리스크는 있죠. 보통 보면 지금 현재 상고하저 이제 전망을 많이 내리고 있죠. 그 이유를 보시면요, 내년도 지금 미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좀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는데요. 사실 미국 같은 경우는 괜찮습니다. 자, 미국 한번 제가 자료를 준비해 봤는데요. 보통 이제 보시면 대략 뭐 선거가 있는 애는 뭐 9.6%, 재선인 경우에는 또 10.5% 이제 연간 평균 대비 상승률을 이제 보여줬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렇지만 이 보시면은 이제 과거 한번 트럼프 당선 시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처럼 충분히 크게 돌발 변수가 발생을 할 수가 있어 여러분들 그 위험 관리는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또한 좀 우려되는 점이 IT나 반도체 위주로 쏠림 현상이 좀 심화되다 보니까 여타 업종으로 매수세가 확산될 것까지는 조금 더 보수적으로 판단해야 되지 않나, 이런 시각들도 많이 있습니다. 자, 따라서 1년을 놓고 봤을 때 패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고하저를 그릴 가능성이 높고요. 특히 이제 상반기에는 이제 유동성이나 실적 장세가 전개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요. 덧붙여서 이제 기술주 섹터 내에서는 아무리 봤을 때 이제 반도체나 소재 장비, 그리고 디스플레이, 게임주를 중심으로 순환매를 돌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주요 이벤트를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뭐 삼성전자나 삼성 디스플레이 계속해서 눈여겨 보셔야 되겠죠. 그들이 어떤 투자를 하는지 여러분 눈여겨 보셔야 되는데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중국 시안 2공장 2단계 시설 투자가 이제 결정이 됐죠. 그러면서 이제 장비, 이제 낸드 장비 위주로 또 발주가 계속 이어질 전망이니까 그 관련 장비주 좀 눈여겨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삼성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QD 디스플레이 관련해 가지고 이제 대규모 또 발주가 있을 계획입니다. 기존에 이제 10월 달에 이제 13조 가량 신규 투자 계획을 이미 발표를 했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관련 장비나 이런 것들이 또 발주가 될 것이고, 이 종목들도 눈여겨 보셔야 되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5G가 이제 본격화 이제 되죠. 내년부터는 아무래도 이제 그 본격화된 상용화는 원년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스마트폰 그렇게 되면 또 교체해야 되겠죠. 교체 주기가 도래했고, 그러면서 갤럭시 11도 비롯해서 또 갤럭시 폴드 또 후속작이 이제 내년 초에 이제 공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시면 이미 지금 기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지금 2월 18일 날 이제 샌프란시스코에서 이제 공개를 할 예정이고, 이제 국내 출시는 3월 정도에 이제 이루어질 것이라 하니, 이제 아무래도 내년 초는 그 관련 또 갤럭시 관련 부품주나 그런 것들도 계속 눈여겨 보셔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뭐 정치적으로 봤을 때는 뭐 아직은 지금 뭐 정확하게 알 수 없으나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북미 실무 협상 또 한 번 또 나올 겁니다, 분명히. 그렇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 뭐 대북 지원주나 뭐 철도주 관련 섹터도 뭐 전반기보다는 좀 하반기 쪽에 아무래도 좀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대선이 다가올수록 이때 한번 더 눈여겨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정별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이제 분기별로 해서 뭐 일정 섹터를 준비를 해 왔는데요. 자, 뭐 여기는 매크로 지표라 가지고 이제 경제 관련 내용들만 나와 있는데 쭉 한번 살펴보면요. 일단 1월 13일부터 16일까지는 바이오 주 투자하시는 분들도 주목을 하셔야 되겠죠. 미국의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가 이어집니다. 이제 신약 파이프라인 프레젠테이션 관련 진행을 하는 기업들 중심으로 좀 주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2월 24일부터 27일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 MWC 2020이 개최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갤럭시 관련 이제 모델들이 공개가 될 예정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2월 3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선 관련 이슈를 이제 쭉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요. 여기 이제 보시면 이제 아이오와 코커스를 중심으로 예비 경선이 시작되는 거거든요. 예비 경선이 시작된다는 것은 즉 이제 미 대선 스케줄이 시작이 된다는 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3월 3일 보시면은 이제 슈퍼 화요일이라 그럽니다. 이때쯤 되면 이제 각 당의 대선 후보가 누가 될 것인지 대강 윤곽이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7월이나 8월쯤에 이제 각 당에서 대선 후보를 이제 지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9월 초에 이제 대선 운동을 들어가서 공식 선거 운동 들어가서 이제 11월 3일쯤에는 이제 대통령 선거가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만큼 미 대선도 있지만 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4월 15일 날 총선이 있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정치 테마주가 이제 또 열풍에 불 텐데요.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인맥주가 사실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 방법이 아무래도 좀 정책주 쪽으로 지금 이제 옮겨갈 것으로 봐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7월 24일부터 8월 9일 이제 여름에는 이제 도쿄 올림픽이 있습니다. 도쿄 올림픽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전에 뭐 디스플레이 관련주나 아니면 광고 그리고 또 엔터 관련주들도 한번 주목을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내년도 주식시장 전망과 그리고 관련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흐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는 유망 업종과 종목에 대해서 보다 심층 깊게 들어갈 거니까요. 다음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